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않았습니다. 26절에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 싶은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사울이 제자 된 것에 대해서 믿지를 못하여 두려워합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님을 보았는지와 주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에 대해서 사도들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중간 역할을 한 거죠. 사도들에게 바나바가 이제 사울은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가 변화돼서 담대히 예수님을 전하했노라고 이렇게 사울에 대해서 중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27절에 말씀을 하고 있고요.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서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였습니다. 28절과 29절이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이 이제 변화돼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담대히 전한 결과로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부 유대 지역, 그 다음에 북부 갈릴리 지역, 중부 사마리아 지역에 교회가 생겼고 그 교회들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는가 살펴봄으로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31절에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했는데, 수가 더 많아진 것은 부흥했다 그 말이에요. 특별히 여기서의 부흥은 양적인 부흥을 말하고 있어요. 교회는 먼저는 무슨 부흥이 일어나야 될까요? 양적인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그와 동시에 또 무슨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질적인 부흥이 일어나야 합니다. 숫자적으로만 많아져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는 성장해야 된다고 말해요. 믿음이 자라가야 한다. 그러니까 여전히 수십 년 예수님을 믿었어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모습이다 그러면 어린아이의 신앙인 것이죠. 젖먹이의 신앙이고요. 우리가 그런 모습이 되지 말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질적 성장의 모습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질적 성장도 양적 성장과 동시에 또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점점 점점 수가 줄어들게 되면 믿음의 사람들의 그 대가 계속 이어집니까? 끊어지게 됩니까? 끊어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질적 성장도 이룰 뿐만 아니라 양적인 성장도 이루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점점 부흥했던 것처럼 수가 많아져서 수가 증가해서 부흥한 것처럼 우리 몽탄중앙교회도 먼저는 양적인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더불어서 동시에 질적인 부흥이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가 원로 장로님 추대식이 있고 또 권사님 임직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중직자가 세워지고 교회가 부흥하려면 무슨 부흥이 먼저 또 일어나야 돼요? 양적인 부흥이 먼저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중직자로 세워지려면 무슨 부흥이 또 일어나야 돼요? 질적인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수십 년 믿었어도 어린아이 신앙이라면 중직자로 세울 수 있어요, 없어요? 세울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대를 이을 뒤에 사람들이 세워져야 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질적으로도 성장한 모습으로 자격을 갖춘 모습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교회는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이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적어진다고 그랬어요. 점점 믿는 자의 수가 줄어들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구원받을 자가 있겠느냐라고 하실 정도로 숫자가 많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는 계속 생겨날 것입니다. 숫자가 아주 많은 수가 아니라 할지라도 다음 세대는 계속 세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가 계속 생겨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미리 우리 가정마다 복음의 유산이 계속 이어져 나가는 복된 가정들이 되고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살아생전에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아니하며 우리가 죽은 다음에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마 약속하여 주셨고 그 기도를 하나하나 이루어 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31절에 그리하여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는데, 하나는 사울이 다소로 피신한 것과 31절의 말씀이 깊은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주제를 전환시키기 위해서 단순히 별 의미 없이 사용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첫 번째 해석이 더 타당하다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는 바울이 다소로 피신함으로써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 사이에 마찰이 해소되었음을 전해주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리하여라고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라고 31절에 말씀을 합니다. 이방 지역에도 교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팔레스타인 지역만을 언급한 것은, 즉 이스라엘 지역만을 언급한 것은 이 지역 교회가 이방 교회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방 교회가 그 당시에도 있었는데 이방 교회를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이방 교회를 인정하지 않아서 언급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누가는 사울에 의해서 예루살렘을 비롯한 팔레스타인 지역이 신학적인 문제로 소동이 벌어졌으나 그 문제가 잠잠해졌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지역의 교회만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 사울로 인해서 신학적인 소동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라고 외치고 다녀요, 지금 사울이. 그리스도라고 외치고 다녀요. 메시아라고 외치고 다녀요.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외치고 다녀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고 다녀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내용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이 메시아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신들이 알고 있는 내용과 부딪혀요, 안 부딪혀요? 부딪힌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요, 안 해요? 유대인들은.
인정 안 하기 때문에 부딪히는 거예요. 만약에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메시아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사울의 그 말을 믿는 거죠. 부딪힐 이유가 없지요. 부딪힌다고 하는 것은 예수 안 믿는 유대인들과 부딪힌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잠잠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교회가 평안하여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소동이 어느 정도 뭐해졌다? 잠잠해졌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세 지역을 언급하고 있다. 세 지역을 언급함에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지역, 남부 지역이죠. 그다음에 북쪽은 갈릴리 지역이에요. 중간은요, 사마리아 지역이에요. 그래서 남쪽, 북쪽, 그 다음에 중부지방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세로로 길쭉한 형태로 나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과 북쪽, 그 다음에 중간 지역 이렇게. 그래서 예루살렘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유다를 먼저 언급했을 것이고, 그 다음은 갈릴리 북쪽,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은 피가 뭐한 지역이에요? 섞인 지역이죠. 그래서 유대인이면서도 이방인과 섞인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언급을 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유대와 그 다음에 북쪽의 갈릴리와 그 다음에 중부지방 사마리아 지역을 언급을 했는데, 이 세 지역은 다 어느 땅이에요? 팔레스타인 땅으로서 이스라엘 지역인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지역에 사울로 인한 소동이 지금은 뭐해졌다? 잠잠해졌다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세 지역을 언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이방 지역에 있는 교회를 무시해서 인정하지 않아서 그렇게 표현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31절에 보니까 교회가 어떻게 됐다고 그랬냐면 평안하여졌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교회에 대한 외부의 박해가 있다는 뜻이에요? 없다는 뜻이에요? 교회가 평안하다고 말하고 외부에서 교회에 대한 박해가 있을 때 평안해요? 아니면 없을 때 평안해요? 없을 때 평안하죠. 외부에서 박해가 심한데 교회가 평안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평안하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교회에 대해서 외부에서 뭐가 없어졌다? 박해가 없어졌다. 교회에 대해서 핍박하는 일이 없어졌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당시 정치적인 상황에 따른 박해도 잠잠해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한 외부의 박해가 없어졌고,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 외부적인 박해는 정치적인 상황에 따른 박해가 잠잠해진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황제 칼리굴라가 자신의 동상을 성전에 세우려고 했어요. 이때 유대인들이 거세게 반발을 합니다. 41년 1월 24일에 칼리굴라가 피살됨으로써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어느 정도 잠잠해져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점점 감소한 것을 보게 됩니다. AD 41년 1월 24일에 칼리굴라가 피살됐어요. 그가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의 동상을 세우려고 했다가 그것이 이제 거센 반발을 일으키게 됐고 결국은 피살되는 일이 있었다. 그래서 기독교를 박해하던 로마 황제가 죽음으로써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감소됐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교회가 점점 평안하게 든든히 서가는 그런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뭐로도 표현하냐면 집으로도 표현하죠. 그래서 믿음의 집 이렇게도 말을 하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도 성전으로 비유가 된다는 말이죠. 성령님의 도우심이고 성령님의 함께하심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부흥하였습니다. 이것은 숫자적인 부흥, 양적인 부흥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적인 부흥에는 반드시 뭐가 따르게 되어 있어요? 질적인 부흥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수준이 올라가겠죠. 적은 사람 중에서 교육했을 때에 많은 사람 중에서 교육한 것과 비교했을 때 질적으로 수준이 올라간 사람이 비교적 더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은 수에서 교육한 경우에는 숫자가 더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중국과 같은 나라는 인구가 많아요. 그래서 올림픽과 같은 그런 대회에 나갈 선수를 뽑을 때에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인구가 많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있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작은 나라들이 나가서 금메달 못 딴다 그런 뜻은 아니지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숫자적으로 보았을 때 기량이 더 좋은 사람이 많은 경우는 숫자가 많은 중에서 뽑는 경우가 더 가능성이 크겠어요? 숫자가 적은 중에서 뽑는 경우가 가능성이 더 크겠어요? 숫자가 많은 경우에 그 중에 1등한 사람하고 적은 사람 중에서 그 중에 1등한 사람하고 서로 실력을 비교해 보았을 때 어느 쪽이 일반적으로, 특별한 경우 말고 일반적으로 어느 쪽이 더 기량이 높을 가능성이 많다. 숫자가 많은 데서 뽑힌 사람이 더 기량이 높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많은 수 중에서 뽑히려면 그 중에서 몇 등 해야 돼요? 뽑는 숫자 안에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100명이 왔다. 근데 그 중에 10명 뽑는다. 그러면 90명은 탈락할 거 아니에요? 근데 20명 중에 10명 뽑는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뽑는 건데 거의 근데 그렇게는 뽑아주지 않죠. 20명인데 20명 중에 10명 뽑는 경우는 드물죠. 일반할 수는 없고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숫자적인 부흥이 먼저 일어날 때 질적인 부흥도 더 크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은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한다. 하나는 양적인 부흥, 하나는요 질적인 부흥을 말한다. 소수일지라도 질적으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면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그런 질적인 부흥이 일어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흥이라고 할 때는 질적으로 자라는 질적 부흥이 있고 숫자적으로 증가하는 양적 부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질적 부흥과 양적 부흥은 같이 진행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